알츠하이머 치매에서 가장 먼저 손상되는 부위인 해마를 깨우는 7일간의 루틴. 해마를 7일 만에 깨우는 방법. 해마는 나이가 들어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. 치매를 예방하고 기억력이 더 빠르게 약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해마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해마는 우리가 배우고 기억하고 감정을 정리하는 데 중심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희망적인 사실은 해마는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회복하고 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완전히 멈추지 않았고 관리하면 반응합니다. 우리 몸은 움직일 때마다 전신의 신경이 깨어나고 그 활성 신호가 그대로 뇌로 전달됩니다. 그래서 걷기, 호흡, 햇빛, 작은 학습 같은 아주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해마는 다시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은 불안이나 걱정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해마를 지키고 회복시키는 방법이 충분히 있다는 희망을 드리는 영상입니다. 이제 해마가 다시 살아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장 간단하고 과학적인 7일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 날 10분 천천히 걷기. 오늘은 빠르게 걸을 필요 없습니다. 10분만 천천히 걸어보세요. 걷기를 시작하는 순간 해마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고 산소와 영양이 더 잘 공급됩니다. 이것만으로도 해마는 회복 과정을 시작합니다. 둘째 날 4, 7, 8 호흡. 4초 들이마시고 7초 멈추고 8초 천천히 내쉬는 호흡법. 이 호흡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 해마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. 해마는 스트레스에 약하기 때문에 이 호흡은 아주 강력한 회복 도구입니다. 세 번째 날 견과류 한 줌과 물. 호두, 아몬드에 들어있는 오메가3와 마그네슘은 해마의 안정과 신경 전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견과류 한 줌과 물 한 잔은 해마를 위한 영양치료라고 부를 만한 습관입니다. 넷째 날 독서를 하고 새로운 단어 5개 외우기. 해마는 새로운 정보를 좋아합니다. 새로운 단어를 외우는 순간 해마의 신경 연결이 강화됩니다. 이 작은 자극이 반복되면 기억력 유지 속도가 훨씬 천천히 떨어집니다. 다섯째 날 햇빛 10분. 햇빛을 10분만 쬐어도 비타민 D가 생성되고 해마 성장 인자인 BDNF가 증가합니다. BDNF는 해마의 성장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. 여섯째 날 당이 많이 들어간 음식 하루 쉬기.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해마 기능은 빠르게 떨어집니다. 과자, 케이크, 설탕이 많이 들어간 커피를 오늘 하루만 쉬어보세요. 해마가 훨씬 편안해집니다. 일곱 번째 날 명상 3분. 3분 명상은 해마를 쉬게 해주는 시간입니다. 호흡에 집중하는 이 3분 동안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아지고 해마가 회복할 여유를 갖습니다.
결론, 해마는 지금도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7일 루틴은 해마를 다시 깨우고 뇌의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걷기, 호흡, 햇빛, 작은 학습. 이 작은 습관들이 해마의 힘을 되살립니다. 가능하다면 슬로우 조깅까지 도전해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 왜 슬로우 조깅이 뇌 건강에 가장 좋은 운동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.